야니 카라스코, 한스 바나켄, 야니 카라스코, 악셀 비첼, 케빈 더브라이너, 더브라이너 측면 공간으로 패스. 띄워서 주는데요. 헤더! 잘 노려본 헤더였는데요.
공간이 열렸었는데 결정적인 기회를 놓칩니다.
길게 찔러주는 패스. 슛! 골! 점수차를 벌립니다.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. 어떻게 보십니까?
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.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.